지구촌 최대 규모의 가요축제인 K-POP 월드 페스티벌이 모레 창원에서 열립니다. 해마다 세계 각국에서 수만 명이 페스티벌을 준비하고 참여하면서 창원과 K-POP이 전 세계에 알려지고 있습니다. 차주하 기자의 보도입니다.
신나는 우리가요가 공연장을 가득 채웁니다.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은 갈색머리의 루마니아 소녀.
I was really interested to see because um, this time I know that there are the finals in Korea. Uh, I got a really, really amazing chance to, uh, to perform.
올해로 오 회를 맞은 K-POP 월드 페스티벌. 첫 해인 이천십일 년 스물다섯 개 나라를 시작으로 올해 예순일곱 개 나라에서 만 이천 명이 참여하는 등 K-POP 열풍을 이어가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K-POP 팬들이 직접 참여하고 어, 이런 거대한 무대에 스스로 올라올 수 있는 창구를 마련했다는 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결승에 오른 열네 개 팀은 모레 창원 종합운동장에서 실력을 겨룹니다. K-POP 페스티벌이 수도권이 아닌 창원에서 열리며 창원도 전 세계에 알려지고 있습니다.
군항제와 함께 또 그것을 오히려 능가할 수 있는 그런 축제가 지금 되고 있고, 가고파 우리 국화축제와 함께 삼 대 축제로서.
모레 열리는 제오 회 K-POP 월드 페스티벌은 다음 달 케이비에스 이티비를 통해 녹화 방송되고 케이비에스 월드 채널을 통해 전 세계 백 개 나라에도 방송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차주아입니다.